그 크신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구원받은 하나님 일꾼들을 세우는 예배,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곳의 왕중의 왕으로 좌정하시며 최고의 영광을 받아옵소서. 처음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지금 이 시간 왕의 권세를 가신 예수를 명하노니 예배를 훼방하는 모든 악한 영들, 사단의 세력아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레이스교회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시어 크게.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보겠다 그런 얘기를 해서 예, 장하다는 생각을 했고요. 좀 마음으로는 좀 괘씸하더라고요. 내 말 안 들으니까. 근데 이제 제1강남에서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예배 인도해달라 했는데 내가 설 자리는 아닌데 그래도 안타까워서 애쓰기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이는 은혜가 보이는 교회를 이제 세우는 것을 보니까 마음에 감동이 있습니다. 이 복음을 받고요, 복음 훈련을 받다 보니까 사도행전 3장 1절에 안진뱅이가 일어나는 기적도 봤어요, 이 사람이. 아, 하나님은 사실적으로 역사하시는구나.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 참 구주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마 그동안에 다락방을 하고 팀사역을 하고 이렇게 모이면서 체험했으리라 믿습니다. 체험했다고 완성된 게 아니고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교회가 이제 정말 성숙해 가고 완성돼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유일성의 비밀을 아셨으면 그때부터는 정말 일취월장 이렇게 부흥하고 발전하면서 모든 사람이 칭송해 줘야 되는데 유대인들 그리고 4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예, 주여 하늘 문을 여시고 하감해 주셔서 우리 기도 들어주시고 역사해 달라고 기도할 때 주의 성령이 또 임하면서 또 충만히 임하죠. 마가 다락방이 요만합니다. 꼭. 내가 가봤, 예, 그 자리는 아니겠지만 그만 거기라고 얘기하는 데 들어가 봤는데 지금 한국교회는 제가 지금 보니까 한국교회가 지금 사도행전 5장과 6장의 그 시련 속에 있다고 봅니다. 교회마다 싸우지 않은 교회가 없고 부패하지 않은 교회가 없고 편갈라 가지고 이렇게 싸우고 있는 모습 보니까 5장 6장에 왔는데 지금 와서 이런 시험들이 있는 걸 보니까 근데 초대교회는 그걸 끈이 넘어섰거든요. 또 6장도 넘어섰잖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일꾼들을 세우는데 일꾼들을 세웠지 않습니까?
우리 은혜교회가 그런 과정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교회가 교회됩니다. 생명을 내걸 사람이 나와야 교회가 교회됩니다. 심지어는 사형을 당하기도 한 것입니다. 근데 상관없이 계속해서 복음만 붙잡고 그들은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초대교회는 이게 만나면요, 떨어질 줄 몰랐어요. 서로 끌어안고 울고. 그래서 이제 교회 본질 가운데 교회는 주님의 것이고 교회는 하나고, 세 번째 본질이 뭐냐면 친교의 현장이에요. 근데 갑자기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때 들은 노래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노래 소리가 뭐였냐면, 6.25가 이제 전쟁 한참 전쟁 중인데, 중년층 40 넘은 사람들은 노무자로, 20대 넘은 사람들은 전부 군인으로 끌려가는 거죠. 근데 간대 보니까 이제 숨어 도망다니다가 붙잡혀서 가는 건데, 그들 머리에 수건 내지는 태극기를 질끈 동이면서요, 가면서 부른 노래가 있었습니다. 생을 걸었단 말 하니 그 생각이 나서 말하는데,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선다면 아 이슬같이 죽겠노라. 교회는 세워질 수밖에 없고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 목사님 많이 이렇게 따라다녀 봤는데, 가시면 이제 주로 좀 변두리에 좀 이렇게 쉴 수 있는 장소에 숙소를 정해주면 싫다고 저 다운타운에 해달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급하게 또 해드리더라고요. 이제 요즘 이제 알아서 다 하지만은. 그래서 내가 한번 일부러 따라가 봤어요. 이 양반 뭐하고 다니는, 뭘 하는지. <laughs> 걔네, 그 이제 세상 임금이 사탄이, 이 원수가 이 도시를, 이 지역을, 이 나라를 어떻게 통치하고 지배하고 있는가를 영안을 뜨고 보는 거예요. 강남이 여러분에게 보이시길 바랍니다. 이 죄악의 도시가 여러분 눈에 보여야 돼요. 거기에다 답을 줘야 돼요. 안 보이면 답 줄 수 없어요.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는 저녁도 안 잡수시고 계속 기도하다가 그 원수를 결박하고 완전히 그리스도로 답내고 와서는 문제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 복음을 막 선포하니까 이제까지 한 번도 폭포수같이 말씀이 쏟아지지 않은 적이 없어. 우리 강남에 그런 역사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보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전부 준비하고 있었는데 연락이 왔어요. 장대 왔네 그러면서 했는데 장소만 좁았지 벌써 찬양대 있으니까 좀 섭섭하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이런 일꾼들이 붙고 일어나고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문을, 그레이스 교회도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 교회, 이 그레이스 교회 모든 성도들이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참 제자로 인정되는 축복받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이런 전도자의 삶이 누려지기를 정말로 축원합니다. 예, 그러면 나머지 모든 응답은 필요에 따라 다 주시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지금 왔어도 안디옥 교회는 본교회를 도울 만큼 경제 축복이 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기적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길게 한 50분 하려고 했는데 끝내겠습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시대적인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많은 전도의 문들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주의 손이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셨고 앞으로도 계속 확실하고 완벽한 토론토의 부호들이 모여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 글을 읽을 때 그때 100명의 선교사를 세계에 보내고 있더라고요. 단일 교회로서는 세계에 제일 많은 선교사를 단독으로 보내는 그런 교회였어요. 그래서 제가 나도 그런 교회를 꼭 이루겠다 해서 우리 교회도 100명 성사 보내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요, 요 얼마 전에 가봐보니까 너무 놀래버렸어요. 지금 1600명 모이는 교회예요. 제 4대째 목사가 목회를 하는데 교인이 1600명인데 선교사를 몇 명쯤 지금 보내고 있나 그랬더니 정말 그것을 까불어쳐 내가 쓰러지겠더라고요. 1600명을 보내고 있어요. 1600명의 신자가 1600명을 전 세계로 선교사로 보내고 있는 교회였어요. 그래서 막 숨이 멈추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정말 21세기 안디옥 교회가 되었어요. 이 강남을 먹을 정도가 아니고 민족에게 희망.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귀한 믿음의 일꾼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자 모였습니다. 오늘 기념비적인 응답을 받는 안디옥 교회 주인공들이 모여 작은 시작이지만은 이 시작이 된다. 아멘. 임직이 안 돼요. 교회가 아니에요. 이게 가장 중요하고 최고의 축복의 시간이에요. 공포합니다. 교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노회 권위로 그레이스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강남노회에 소속된 교회로 설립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여러분들 서약을 하겠습니다. 임직자 일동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레이스교회 안수집사 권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본직에 관한 범사를 힘써 행하기로 맹세하십니까? 5. 본 교회에서 실시하는 다락방 전도운동은 성경. 네, 손 내리시고요. 이제 우리 임직자분들은 그 자리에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우리 그레이스 교우들에게 묻겠습니다. 우리 그레이스 교우들은, 우리 그레이스 교우분들도 오른손을 들어서 서약에 오성훈, 김도준 씨를 본 교회 안수집사로 받고 이예숙, 최애향, 박영희, 가와구치 미카 씨를 본 교회 권사로 받고 성경과 교회 정치의 가르침 바를 따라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고 복종하며 복음 전도를 위해 협조하기로 맹세하십니까? 네, 한 분도 맹세 안 한 분이 없죠? 네, 됐습니다. 우리 형제님들 앉아주십시오. 이제 이어서 안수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이들의 영혼 속에 구령을 향한 열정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하시옵고 십자가의 도를 위해서 생명과 전신할 수 있는 은혜 주시며 이들의 가는 발걸음 속에 성령 하나님이 주님이 예비하신 권능을 입혀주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자자손손 이 언약을 전달하는 귀한 복음의 명문 가문 이루는 가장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들은 한평생토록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할 수 있도록 영력이 충만케 하여 주시고 지력이 충만케 하시고 체력이 충만케 하시고 경제력도 충만케 하시고 인력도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들의 발걸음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 이들의 생을 부탁하며 오늘 주님 주신 말씀께 부탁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훌륭한 집사 되세요.
죄와 저주, 사망권세 깨뜨리신 우리의 생명, 우리의 능력, 우리의 주인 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이 시간 주께서 세우신 기름 부으신 주의 종들 손을 통해서 주님이 지금 이 시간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오래전부터 예비하신 우리 이예수 그리고 박영희 씨, 최양, 성경 속에 나와 있는 브리스갈처럼 루디아처럼 또 뵈뵈처럼 전도자의 동역자요 보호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한 지역을 책임지는 중직자가 되게 하시며 이들의 노고를 통해서 주의 종들의 마음이 시원케 하시며 온 교우들의 사정이 소통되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자, 굶주린 자, 헐벗고 부족한 자들이 위로를 받고 치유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들을 이제 기다리 우리의 생명을 거는 중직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직 복음을 위해서 목을 내놨던 브리스가 부부처럼 이들의 가정이 주의 종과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목을 내놓을 수 있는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고, 부사 이들의 가슴속에 구령의 열정이 불타게 하여 주시옵고 현장을 향한 주님의 눈물이 고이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이여 복음을 위해 생을 거는 헌신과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피곤치 않게 하소서, 곤비치 않게 하소서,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자의 기쁨이요 주님의 자리에 그 주인의 자리에 모시지 않는 오직 주님만을 모시는 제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전도의 성을 걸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기도로 나가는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愛してます。 예수 그리스도 愛してます。
교회의 안수집사가 된 것과 이예수, 최애영, 박영희, 가와구치 미카씨가 본 교회의 권사가 된 것을 공포하노라.
그레이스교회 설립 예배와 임직 예배 드린 것을 보고 너무 감격하고 정말 예수 이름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2009년도에 시작된 이 교회가 이제 설립 예배를 드렸고 또 임직 예배를 드리겠는데 세 가지만 간단히 권면하겠습니다. 우리 중직자 되신 분들은 이 강단 메시지에 생명을 걸어야 됩니다. 우리 목사님이 오직 그리스도 복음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기쁜 것 같기도 한데 김성수 목사는 눈물이 나는 것 같고 저는 영혼 속에 굉장히 기쁘고 즐겁고 너무 행복하고 또 아름답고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피로 값주고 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곳에 탄생시키고 여러분을 죽이고 빼앗고 여러분 인생 전체를 지옥까지 끌고 들어가는 저주의 세력을 우리 김성수 목사와 이 교회에서 지켜주고 보호해주기 때문에 여러분은 오늘 면 또 여기 안에도 또 계시네요. 앞으로 또 개척할 때 저도 한번 불러요. 늘 까만 가방 하나 메고 정말 뛰더라고. 내가 이 친구를 여러 번 봤어요. 내가 지나가는 현장 속에서 아주 많이 봤어요. 정말 저 친구는 현장을 들어가는구나. 예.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비밀을 알면 여러분 현장에 미쳐버려야 됩니다. 이런 목사를 섬기는 오늘 중직자 여러분은 또 교회 성도님들을 축하합니다. 현장에 미친 목사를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한 영혼도 빼앗기지 않겠다라는 절대적 사명을 가진 우리 김성수 목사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축하합니다. 진짜. 네, 오직 그리스도. 네. 나 다 주기로 했는데 그때 준다고 그럴 때 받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여기에 담보가 한 1억 정도 잡혀 있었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담보 1억이면 나에게는 하늘이야. 그래서 담보가 잡혀있기 때문에 나중에 생각해본다고 그러다가 빼앗긴 게 여기. 그냥 무작정 받았어야 되는데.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여기서요. 근데 아무튼 우리 김성수 목사님이 전도에 미친
주께 받은 사명은 하나님의 이 복음을 증언하는 것, 이에 나의 생명을 조금 더 아끼지 않으리라.
께서 귀하를 충성된 종으로 여기시어 교회를 위하여 더욱 충성할 수 있도록 권사로 세우심을 기념하여 미패를 드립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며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2013년 10월 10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그레이스교회 담임목사 김성수 드립니다. 교회를 책임지고 있는 중직자입니다. 제1교포 3세, 그 따님은 현재 저희 지금 한국에 와서 계시고, 임직패 권사 최혜영, 내용은 같습니다.
오성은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하를 충성된 종으로 여기시어 교회를 위하여 더욱 충성할 수 있도록 안수집사로 세우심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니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2013년 10월 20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그레이스교회 담임목사 김성수. 임직패 안수집사 김도준. 네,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한국교회 권사님들 개척할 때 우리 권사님 아파트에서 저희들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밥을 다 해주시고 많이 헌신하겠습니다. 임직패 권사 이예수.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하를 충성된 종으로 여기시어 교회를 위하여 더욱 충성할 수 있도록 권사로 세우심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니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2013년 10월 20일 대한예수교장로회 그레이스교회 담임목사 김성수. 임직패 권사 박영희. 내용은 같습니다.
훈련시켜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성경적 전도 모델의 교회를 이루시겠다는 언약 잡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지속해서 은혜 주시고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디옥 교회가 받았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그레이스 교회가 되도록 전도와 선교에 헌신하겠습니다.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되고 참 전도자가 되는 축복을 누리겠습니다.
회사를 파송하고 캠퍼스 처치를 세워갈 것이며 Remnant 운동에 최선을 다하여 헌신할 것입니다. 2013년 10월 20일 그레이스교회 담임 목사. 네, 이제 우리 다 같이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케 하시며 오늘 설립된 그레이스 교회 이에 또 김성수 목사님 사역 이에 오늘 임직받은 임직자들 산업가정.
이 물은 누구의 물일까? 자, 뒤로 고마워. 같이 터트리면 안 됩니다, 플래시.
자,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찍습니다. 한 번 더. 웃으세요. 뭔가 구호가 있어야 되나요? RUTC 할까요? 웃질 않으시네. 이가 보이게. 제가 RU 하면 뭐라고요? C, C 하고 계세요. 욕이 아닙니다. RU. 다시 한번. RU. 잠깐 누가 눈을 감았나? 앞으로 나와도 되는데. 예. 그래야지 한 사람 더 쓸 수 있는데. 고마워. 네, 빨리 나오세요. 예, 여기 옆에. 네, 거기 앉으세요. 얘네들처럼 앉아주세요. 좋습니다. 이렇게 앉으세요. 아, 좋습니다. 자, 준비되셨어요? 준비되셨어요? 네. RU! 뭔가 손이 허전하네? <laughs> 넘버원 할까요? 네. 신사동의 넘버원 교회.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오직하고 그리스도와 하면 되겠다.
네. 도 이렇게 되네. 이게 안 돼. RUTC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역시 C 합니다. 제가